삼십삼 번. 지금 삼십삼 번 문제는 원통의 부피의 변화를 변화율을 갖다 물어보고 있지. 근데 우리 원통의 부피는 파이 r제곱 h라고 쓰는 거야. 근데 이제 부피의 변화율을 물어봤으니까 양변을 미분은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 dv dt는 파이 붙이고서 이알 h dr dt 곱미분하는 중이야. r제곱 dh dt라고 쓰는 거다. 근데 이제 dr dt는 반지름의 변화율인데 반지름은 지금 삼 센티미터 per sec의 일정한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dr dt 자리에는 삼을 넣어주는 거고 어, 높이는 사 센티미터 per sec의 일정한 속도로 감소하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dh dt 자리에는 마이너스 사를 대입을 해주는 거야. 근데 반지름과 높이가 십 센티미터로 같게 되는 순간이라고 했기 때문에 R과 H에는 지금 각각 뭐가 들어간다는 거야? 십이 들어간다는 거야. 그래서 쭉 계산해주면 dv dt는 파이에 어, 이백 곱하기 삼 더하기 백에 마이너스 사니까 요 덩어리를 쭉 계산해주고 나면 파이에 육백 빼기 사백, 그러니까 이백 파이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다. 삼십삼 번에 이 번.